2025년형 BMW M9은 혁신과 럭셔리, 그리고 고성능을 모두 갖춘 새로운 플래그십 모델로 등장했다. 외관 디자인부터 압도적인 존재감을 발산하며 미래지향적인 라인과 공격적인 디테일이 조화를 이루고 있다. 전면부는 새롭게 재해석된 kidney 그릴과 슬림한 레이저 헤드램프로 구성되어 있으며 공기역학을 고려한 범퍼 디자인이 스포티함을 극대화시킨다. 측면은 유려한 roofline과 근육질 휀더가 인상적이며 대형 22인치 휠이 차량의 퍼포먼스를 시각적으로 표현한다. 후면은 OLED tail lamp와 카본 소재의 디퓨저, 쿼드 머플러가 장착되어 고성능 모델다운 모습을 완성한다. 실내는 장인의 손길이 닿은 가죽과 알칸타라, 카본 파이버로 마감되어 있으며 미래적인 감성의 인터페이스가 돋보인다. 운전석 중심의 콕핏 디자인으로 설계되었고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통합한다. iDrive 9 시스템은 제스처와 음성 명령을 더욱 정밀하게 인식하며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은 주행 중 실시간 정보 제공으로 운전자의 부담을 줄인다. 리어 시트 또한 넓은 공간과 고급스러운 디테일이 더해져 편안함을 제공하며 사존 자동 에어컨과 대형 파노라마 루프가 프리미엄 분위기를 극대화시킨다. 퍼포먼스 측면에서는 전례 없는 진화를 보여준다. 신형 4.4리터 V8 twin turbo 엔진과 48V mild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되어 최고 출력 750마력을 발휘하며 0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3.2초에 도달한다. Intelligent AWD 시스템이 전자식 디퍼렌셜과 함께 적용되어 어떠한 도로 상황에서도 최적의 접지력을 제공하고 Adaptive M 서스펜션은 노면 상황에 맞게 즉각적으로 반응하여 최고의 주행 감각을 제공한다. M 모드에서는 스포츠 플러스 설정을 통해 엔진 응답성과 스티어링 감각이 극대화되며 배기 시스템 또한 active sound tuning으로 드라이빙 감성을 자극한다. 가격은 독일 현지 기준으로 약 18만 유로부터 시작하며 풀 옵션 모델은 22만 유로에 달할 수 있다. 한화로 환산 시 약 2억 7천만 원에서 3억 3천만 원 선이며 국내 출시 시 옵션 및 세금에 따라 소폭 변동이 예상된다. 경쟁 모델로는 메르세데스 AMG GT63, 포르쉐 파나메라 터보 E 하이브리드, 아우디 RS e-tron GT 등이 있으며 BMW M9은 그 중에서도 가장 진보된 기술력과 럭셔리를 고루 갖춘 모델로 평가받고 있다. 이번 M9은 단순한 스포츠카를 넘어 럭셔리 그랜드 투어러의 정수를 보여주는 모델이다. 외관은 날카롭고 대담하며 실내는 조용한 고급스러움과 첨단 기술이 공존한다. 퍼포먼스는 V8 엔진의 힘과 전자식 시스템이 조화를 이루어 어떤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한다. 특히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도를 줄이는 시트 설계와 반자율 주행 기능, 그리고 최첨단 사운드 시스템은 프리미엄 플래그십의 면모를 입증한다. 정숙성과 역동성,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BMW M9은 브랜드 역사상 가장 진보된 모델 중 하나로 자리매김할 전망이다.